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바로 이 월드코인 관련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 많은 분들이 월드코인이 이제 상승할 것 같으니까 관심을 보이시고 저한테 요청을 주셨습니다. 제가 근데 오늘 차트 분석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오늘 어떤 거 알려드릴 거냐면 여러분들께 정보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정보냐? 역대급입니다. 바로 월드코인의 신규 거래소 상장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오래 하신 분들 이 정보, 거래소 상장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수익 어마어마하게 낼 수 있는 거, 정말 쉽게 낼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일종의 새로운 매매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신규 거래소 상장 일정이라는 어마어마한 정보를 뿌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리겠습니다. 오메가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이벤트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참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월드코인의 신규 상장 일정 전달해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대부분 다들 받아보셨을 텐데요. 혹시 아직까지도 못 받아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이 월드코인 신규 상장 거래소 공개 자료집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자료집 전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신규 거래소 상장 일정, 그리고 재단들의 물량, 그리고 데이터 분석한 거, on-chain 데이터 분석, 그리고 월드코인 우리가 진입해야 될 매수가와 세력들이 설정해놓은 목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자료집 오메가라고 보내주시고 받음과 동시에 칠, 팔, 구, 십 페이지를 클릭을 해보시면 바로 여기 유월, 칠월 신규 거래소 상장 일정에 대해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사하라 코인과 뉴턴 프로토콜 코인 유월 달에 상승하고 상장시킨 거 다들 아시죠? 그거에 대한 이제 각종 거래소 내역들이 싹 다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이제 칠월 칠일과 십일일 지났습니다. 남은 십구, 이십삼, 이십구일에 신규 거래소 상장 예정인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목록 지금 유튜브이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한 건데 여러분들 이거 바로 받아보시면 이 모자이크 처리 없이 각종 내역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메가라고 보내주시고 답장 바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내고 있습니다. 제가 뭐 차트를 잘 봐가지고 내는 것도 아니고 정보를 정보를 확인해가지고 그걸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코인 시장에선 이 정보를 남들보다 일주일, 이주일 먼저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로 수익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일주일, 이주일 간격을 앞당겨 드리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 이미 벌 만큼 다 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유명해지는 게 목표고 유튜브를 통해서 브랜딩을 하고 싶은 게 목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 이벤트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다들 받아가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받으실 수 있고, 정말 저도 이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의 또 하나의 세력이 된 것처럼 활동을 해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게 쉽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참가를 안 하시더라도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은 멈추지 않고 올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관련돼서 정보 얻으신 다음에 수익 항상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 년 새 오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일 년 만에 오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만 퍼센트, 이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고 백만 원이 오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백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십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